공감 능력자는 타인의 감정이나 생각에 관해 감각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공감 능력자가 어두운 성격 특성을 가지면 어떻게 될까요? 어두운 공감 능력자는 자신의 진짜 의도를 숨기면서 친절하고 평범해 보이는 듯 행동합니다. 심리학에서 어두운 삼원소는 세 가지 악의적 성격 특성을 분류하는 데 사용되는 용어이며 마키아벨리즘, 자아도취, 정신병의 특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두운 공감 능력자는 어두운 삼원소 특성과 공감 능력 모두에서 순위가 높습니다. 어두운 공감 능력자는 종종 인지적 공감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용하죠. 따라서 여러분이 인지적 공감과 악의적 특성을 소유한 사람에게 조종당하지 않기 위해 어두운 공감 능력자의 다섯 가지 징후를 알려드릴게요. 그들의 친절함은 종종 가식으로 느껴진다. 그들은 누군가 걱정할 땐 위안의 말을 해주고 적절한 시기인 것 같을 때 칭찬한다. 하지만 진실되지 못한 것처럼 느껴지고 뭔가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 없다. 사실 그들의 말은 좀 억지처럼 들리거나 어떤 행동은 가식으로 느껴진다. 어두운 공감 능력자는 자신이 완벽한 것처럼 보이려면 어떤 말을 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알고 있다. 그들은 당신을 조종한다. 어두운 공감 능력자는 인지적 공감에 대한 그들의 통찰을 종종 타인을 조종하는 수단으로 사용한다. 그들은 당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알기 때문에 당신의 의지와 반대로 그들의 욕구 충족에 감정을 사용하는 법을 정확히 알고 있다. 당신이 논쟁이나 토론이 끝났을 때 그들의 욕구만 충족된다는 게 느껴지면 그들은 당신을 조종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들은 죄의식을 느끼게 한다. 헤임과 어소시에이츠의 연구에 따르면 어두운 공감능력자는 죄의식을 느끼게 하는 전술에서 보통 사람보다 훨씬 높은 간접 공격 성향을 나타냈다. 누군가가 자신이 원하는 걸 당신이 하게 하는 수단으로 죄의식을 사용한다고 느낀다면 이는 그들이 어두운 공감 능력자라는 것의 첫 징후일 수 있다. 그들은 악의적인 유머를 아주 좋아한다. 어두운 공감 능력자는 특히 높은 간접적 공격 성향과 악의적인 유머 감각을 드러냈다. 이는 최악의 유머 감각이고 파괴적이다. 그들은 악의적인 유머를 사용하여 타인에게 상처를 주고 자신보다 낮추며 타인보다 자신이 우월하다는 느낌을 갖는다. 그들은 소문을 퍼뜨린다. 어두운 삼원소 특성 중 마키아벨리즘을 가진 사람들은 타인을 속이고 조종하고 착취하는 일을 자주 즐긴다. 어두운 공감능력자는 자신의 욕구와 욕망을 달성하기 위해 타인의 기분이나 약점을 이용해 조종한다. 그들은 당신이 가장 취약하게 느끼는 것이라고 감지한 것과 관련된 소문을 퍼뜨린다. 그들은 당신에게 상처 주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기에 소문을 퍼뜨려서 자신이 원하는 걸 얻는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고 느낀다면 해로운 관계로 인해 고통받는 것 같은 사람에게 이 영상을 알려주세요.
늘 그렇듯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